네. 우리 로운이 조리원 가는 날. 잘 자고요.
가자. Let's go.
약국 잠깐 들리자.
어.
응꼬.
로나, 퐁퐁이 이제 조리원 갑니다.
네, 조리원 가는 날이에요. 음.
어어어.
왜 이렇게 좋아해? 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나?
어. 로나. 아이고. 좋아. 응 갔어? 김상규 씨. 오늘 수요일이어가지고 특식이 나온 것 같은데 랍스터 나왔어요. 제가 까먹고 스프 미리 다 먹어버렸고 이거 토마토랑 치즈, 전 뭔지 모르겠는 음료수 이렇게 있습니다. 로나, 로나, 밥 조금 더 먹을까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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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나 웃어봐. 로나, 로나, 졸려? 오늘따라 안 주무시네요, 선생님.
로나, 자기 싫어?
얼마 안 쌌는데? 어이구, 차가워. 발진이 새로 생기는 건가?
왜? 빨개?
응. 어디로 보라 그랬어? 응, 괜찮은데?
옷을 좀 많이 당겨줘. <clears throat> 겨드랑이 쪽에 넣는 게 좋아. <laughs> 왜 안 싸고 있어?
응? 아이, 시원하라고. 좀 자유롭게 해놔야지.
귀여워, 진짜.
음.
너무 귀여워.
로나, 로나, 저거 보지 마. 저 TV잖아. <laughs> 선생님, 벌써부터 TV 보시면 어떡해요? 안 돼요. 응? 로나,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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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 오늘 13일째예요. 너무 예쁘네. <laughs> 로나, 배고파? 으이구, 으이구, 으이구. 밥 먹으러 갈까? 네.
와우. 끝.
항상 비우고 다녀야 돼. 지금 로운이 데리고 집 가고 있어요. 짜잔. 짐이 한가득이고 뒤에다가 저거 붙였습니다. 김로운 씨. 아?
해가 어디로 떠? 해가 어쪽에서 떠? 해 여기서? 저쪽에서 떠?
모르겠어요. 저쪽에서 뜨는데?
어.
해는 모르겠는데.
응.
아, 이쪽에서 뜨는 것 같아요.
상주다 상주.
네, 정면에서 뜨는 것 같은데.
야, 이거 눌러 어떻게 하는 거냐? 그거 아까 거기 위에 눌러.
그대로 누르시면 돼요. 동그라미.
창문 한번 들어봤어.
그 핸드 워시 있어요.
어, 안에 있어, 엄마.
거기도 있어요.
배고프시겠다.
너무 작죠?
여기 일부러 물 담아놓은 거야. 응, 내가 장으로
너무 예쁘다.
너무 예뻐. 세상에.
미역국을 그냥
그러니까. 작은 상규.
너무
상규 저기 처음에 저기 댕길 때 요랬잖아. 새까매.
얘도 새카마네.
야도 새까맸잖아. 그 저걸 킹 요런 거
아이고, 얘보다 훨씬 더 저긴데
이 정도면
뭐 크지 마.
아니, 켜도 돼.
잘 잘 때는.
아니 원래 낮잠을 밝게
응.
너무 예뻐. 아유, 진짜.
이제 이게 금방 커, 금방 커서 아빠 뭐 할머니 얼마나 괴로운지 알도 못해.
눈 뜨면
정말.
요 새끼 키울 때는 아무도 몰라.
잠 와서 쭉 자다가 밥 먹고 또 자는 게
내가 처음부터 먹고 자고 먹고 놀고.
그래요. 먹고 자고.
만져도 돼. 애기 안 깨.
그 만지는데 저 조금 만지는데 10,000원씩이요.
맞아.
뭐래?
10,000원씩이요.
만져도 돼. 애가 잘 안 깨.
딱 냅둬야지.
조금 저기 덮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응? 아니야.
아니 지금 온도가 딱 좋아요 지금.
좋아.
근데 이제 또 좀 있으면 밥 먹어야 돼. 11시에 먹었지.
1시에서 2시 사이 먹어.
오빠 태어난 날 그 몸무게래요. 3.28kg. 맛있죠? 또 졸려. 먹고 자고 먹고 자고. 졸려요? 엄마 밥 먹어야지. 그래도 시끄러워도 잘 자네 얘가. 저희가 조리원에 있을 때 시끄럽게 그래야지 돼. 너무 조용.
얘가
잡네, 잡네.
손하고 발이 길쭉길쭉하니 키 크겠어 얘는.
키가 크다.
어이구 요 짐쓰네 지가 요.
찔쭉찔쭉.
아이고.
얘가 고개를 들려 그래.
귀여워. 응.
지가.
벌써.
응. 빨라.
이제 100일 되면은 그래야 되는데.
손 좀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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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.
그래,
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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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
그래. 그래야지만.
좀 치워봐라.
아, 켜봐. 좀 제대로 편하게 하고 찍어줘야지.
아, 집에 안 오네.
검사 들어가겠습니다. 다리가 너무 오그라져 있는 거 아니야?
괜찮아요.
야, 이게 양반다리인데 이거
하지 말래, 하지 말래. 불편하게 하지 마. 아, 하지 말래.
어, 새끼 이거 사람 놀래게.
승질 빼고 혜민이한테 이 상태 그대로 찍어줘야겠다. 우리 집 계란말이에요.
야, 다리 좀 쭉 펴줘. 이거 주물러주고 쭈쭈쭈 해주고 하는 거야. 알지?
응.
알아서 키우시겠지. 내비둬.
아이고, 안 키워봤는데 모르는겨. 어떻게 잘도 싸맸냐.
나 이거 잘 찍은
보고 싶어 죽겠지?
나왔어, 나왔어.
잘 찍은 것 같아.
응? 야, 한국 다리 나왔어.
그만 만졌어. 아예 추워.
어디 봐. 아이고.
싫대.
이리 와, 이 새끼야. 집게를 뭘 쳐. 이 새끼. 응?
나
간질, 간질.
바벤스키 해봐도 되나?
바벤스키가 뭐야?
나와봐.
간질.
아니야, 아니야.
아우, 무슨 개미새끼 같아.
아직 아.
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하지.
아니, 그게 아니라
얘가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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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
발바닥 검사하는 게 있어, 애기들. 이렇게 하면은 엄지발가락을 쫙 펴고 나머지를 구부린단 말이야. 내 발가락이 기네.
눈 떴네.
눈 떴다 이제.
너 우리가 승질병이라서 해서 그래.
아니 그 아유 괴롭히니까 약 올렸나
좋네.
그래?
보다.
그러면 눈 떠봐.
뭐가?
아, 난 브리또세요.
죄송한데 이거 유튜브에 올릴 영상이세요.
아빠 얼굴 가려줘.
아 정말.
아빠 얼굴 안 보고 싶어.
불 좀 하나만 끄면 중간 거.
키라고?
응. 오른쪽 거.
야, 근데 뭐 쓰레기가 이렇게 없는데 하루 만에 나왔네.
아니 택배 시킨 게 많아서 그래. 선물 받은 거.
자, 30년 만에 이게 제대로 알아보는 것 같아.
죄송한데 저는 사람도 아니었나요?
어.
아빠 그거 왜 벗었냐고. 애기 안을 때 쓰는 건데.
토하면 네가 못 빠는 건 내면 되잖아.
그게 아니라.
이거 오래된 거죠.